진석과 영록이 대학생 대회에서 열심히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어라? 경건의 시간이 다 되어가네? 진석이 시계를 보고 급하게 움직입니다. 부지런히 땀을 닦고 옷을 갈아입고 성경책을 챙깁니다. 그럼 영록의 모습을 한번 볼까요? 여전히 많은 땀을 쏟아내며 허공을 더듬고 있군요. 결국 진석의 부지런한 움직임을 보고 어쩔 수 없이 뒤따라갑니다. 진석은 핸드폰을 끄고 말씀에 대한 사모함으로 기도를 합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영록은 땀을 흘린 흔적으로 인해 말씀에 집중할 수가 없고 경건의 중에도 핸드폰이 쉬지 않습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참 자유를 선포하는 생명의 말씀에 반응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학생신앙운동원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자세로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하십니까?